착신자 없음. 20살 혼자 자취를 시작한 지 2달째 되는 날이었다. 지민은 유튜브에서 이상한 영상을 하나 봤다. 새벽 3시 금지된 번호에 전화해봤습니다. 처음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다. 조작일 거라 믿었고 오히려 궁금해졌다. 진짜로 뭐라도 연결되면 레전드지. 그날 밤 지민은 자정 무렵부터 괜히 초조해졌다. 방 안불을 끄고 핸드폰만 붙잡고 새벽 3시를 기다렸다. 알람이 진동으로 울렸다. 새벽 3시. 지민은 호기심에 미리 저장해둔 번호 하나를 눌렀다. 010-904444-4444. 일본에서 죽음과 관련된 전설의 번호라는 글을 봤다. 신호음이 가지 않을 거라 생각했다. 갑자기 연결됐다. 수화기 너머는 아무 소리도 없었다. 숨소리도 환경음도 없었다.
여보세요?
그 순간 찢어지는 듯한 정적 뒤로 목소리가 들려왔다. 작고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였다.
너는 지금 몇 층에 있니?
심장이 쿵 내려앉았다. 지민은 본능적으로 전화를 끊었다. 방금 그 목소리 어딘가 낯이 익었다. 마치 자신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재생한 것 같았다. 그날 밤 이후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. 지민의 핸드폰에는 매일 새벽 3시 정각 착신자 없음으로 전화가 왔다. 그리고 3일째 되는 날, 전화기 너머에서 다시 그 목소리가 들렸다.
지금 너 혼자 있는 거 아니야.
지민은 고개를 들었다. 그리고 그 순간 방문 틈 밑으로 낯선 그림자 하나가 지나가는 걸 봤다. 지금도 지민은 매일 밤 핸드폰을 꺼두고 잔다. 하지만 가끔 꺼둔 폰이 혼자 켜져 있다. 그리고 화면엔 이렇게 떠 있다. 통화 중 13초. 번호 착신자 없음. 받지 않으면 벨소리는 꺼지지 않았고 받으면 아무 소리도 없는 정적만 이어졌다. 나 지금 너 옆에 있어.